안녕. 오늘은 우리나라가 빛을 되찾은 날, 광복절 이야기를 들려줄게. 과연 어떤 날일까? 1945년 일본이 제2차 세계대전에서 패망을 선언하면서 35년 동안 이어진 식민 지배가 끝났어. 지금으로부터 80년 전 1945년 8월 15일, 바로 이날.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 지배에서 벗어나 자유를 되찾았어. 누가 함께 했을까? 바로 수많은 독립운동가와 국민들이야. 그들의 용기와 희생 덕분에 우리는 해방을 맞이할 수 있었지. 광복은 빛을 되찾았다는 뜻이야. 잃었던 자유와 주권을 되찾았다는 의미지. 광복절에는 태극기를 게양하고 독립운동가들을 기리는 기념식을 해. 우리가 누리는 자유의 소중함을 다시 생각하는 날이야. 퀴즈, 광복절은 몇 월 며칠일까? 1번 3월 1일, 2번 8월 15일. 정답을 댓글로 남겨줘.